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5월 19일 주말권 저녁 목요일이죠. 오늘은 좀 약간 미세먼지도 많고 바람도 좀 연일 계속 좀 강풍이 불죠. 네, 그러나 저는 저녁 때 저의 데일리 코스 고복저수지 한사발이 돌고 왔습니다. 돌면서 여러가지 종류의 날파리 단백질 보급도 했었고요. 지금 이빨에 껴있는 게 이게 <laughs> 뭔지 모를 정도로 스케일링 받으러 치과에 가야 될 판입니다 지금. 자, 클럽 자출사 이벤트 목요일 라이딩방 들어왔고요. 네오큐죠. 네, 서킷 코스인데 아무래도 뭐 새로 생겨난 맵이 아닐런지, 네, 서킷 코스는 뭐 대부분 크리테리움 형식의 레이스를 펼치기 좋은, 엊그제와 오늘 크리테리움 코스를 선정하시대요. <laughs> 뭐 짧고 반복해서 돌기 때문에 선두팩과 가장 후미그룹이 만나기도 참 용이한 그런 맵이기도 합니다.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코스에서는 침 흘리며 개달리는 레이스를 펼치는 게 훨씬 재밌을 수 있다라는 개인적인 의견. 자, 오늘 선수 리스트 보니까 저의 질척거린 고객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윈님 계셨는데 정작 달릴 때 안 보이셨고요. 너무 멀리 떨어져서 찾아볼 수가 없었나. 그리고 아둥님 계셨고요. 또 가람님 들어오셨고, 오랜만에 제가 엊그저께 제가 좋아하는 누님들 몇 분 언급했었죠. 누님들의 이제 조남을 혜선 누님, 현주 누님, 이분들을 많이 언급했었었는데 오늘 오랜만에 햇빛보다 더 밝은 빛을 내시는 우리 써니 혜선 누님이 들어와 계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혜선 누님과 함께 호흡을 맞춰보도록 합니다. 현재 지금 팩에는 라이딩고님을 비롯해서 가빈 형님도 계셨고요. 네, 혜선 누님 오랜만에 들어오셨는데 어우 좋아요. 네, 보통 이제 cadence가 다 좋으시네요. 제가 질척거리는 <laughs> 분들이 내가 너무 안 좋구나. 그렇다고 뭐 파워가 되게 높고 막 그런 것도 아닌데 많이 좀 보완을 했다라고 하는데, 우리 누님들 또 우리 여성 라이더 분들 보면은 cadence가 너무 좋습니다. 이게 흔히 말하는 꼭 그게 정답은 아니겠죠. 네, 뭐 90 이상 돌려라. 근데 뭐 그것에 어떤 효율성이 있으니까 많이들 언급하는 거겠지만, 어쨌든 지금 뭐 달리시는 분들 대부분 그 숫자 이상의 cadence를 보여주신다라는 거. 대단하십니다. 전 제가 잘 못하는 것들을 하시는 분들 보면은 너무 좀 존경스럽더라고요. 우리 누님들, 뭐 제가 몸뚱아리가 크고 무거워서 평지에서 절대 파워가 높을 뿐이지, 그냥 막 오르막 나오고 하면은 제가 누님들한테 안 됩니다. 무거운 게 오르막에서는 안 돼요. 네, 가벼우신 분들이. 그러고 보니까 이제 보통 피카츄 파워 또 FTP 점수 나오는 거 보면은 개별적인 어떤 체중을 제가 알 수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개인적인 어떤 신상 정보이기 때문에 본인의 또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알려드리진 않겠습니다. 저는 근데 당당히 밝힐 수 있습니다. 저 키 178점, 짜투리는 우수리들은 다 떼고 178 조금 넘고요. 그리고 몸무게는 요즘은 86kg 정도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일상생활에서는 괜찮은데 이 자전거판에서는 왜 이렇게 비하하는 용어들을 많이 쓰지? 뭐 뚱땡이, 멸치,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니 싫어합니다. 그런 말도. 저는 좀 글래머러스한 <laughs> 글래머라고 <laughs> 하는 걸로. 네, 너무 비하하는 말들을 서슴없이 쓰더라고요. 좋은가? 본인들 그렇게 자존감이 낮아요? 그렇게 놀려대는 거 좋습니까? 전 기분 나빠요. 저한테 뚱땡이로 하지 마요. 걸리면 다 죽여버릴 거야 진짜. <laughs> 그리고 멸치란 단어도, 이것도 뭐 그렇게 좋은 어감이 안 들어요. 그냥 그분들은 청순한 걸로. 네. 사실 선수 리스트 보면서 체중 대략적으로 눈치로 때려 맞춰 보면은 저 지금 중학생들하고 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현실입니까? 실화입니까? 몸무게? 식사들 좀 하세요. 야식 좀 드시고. 저는 물론 이제 술은 하지 않지만, 네. 보리물, 어지러운 보리물 많이 좀 드세요. 식사들 안 하시는 것 같아. 자, 달리는 와중에 살짝살짝 벌어지죠. 근데 지금 뭐 혜선 누님부터 해서 가라님 지금 합류했는데, 요분들 살짝살짝씩만 좀 능력치 되시는 분들 어영부영 타실 바에는 차라리 뒤쪽으로 완전히 와서 그날 재능 기부하세요. 요러한 분들 조금씩만 옆에서 같이 페이스 메이커 해주시면은 훨씬 더 좋은 능력치로 타실 수 있는 분들이니까, 그냥 대충 1시간 어영부영 타실 거면은 차라리 이렇게 아예 와서 같이 타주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삼도님이 이제 합류하셔가지고 이제 다른 분들 이끌고 계시고, 가람님 페이스가 약간 높은 것처럼 보여져가지고 뭐 이럴 땐 어떻게 해요? 데리고 나가야죠. 또 제가 또 앞에서 끌고 나가 봅니다. 우리 가람님은 페이스 엄청 좋으시죠? 네. 아침에 아침 저녁으로 출퇴근 로그 파일 올라오고 사진도 같이 찍어 올리시는데 보면은 출근길 너무 예쁘고 좋더라고요. 요즘 이제 5월은 또 장미가 또 만발할 시기죠. 붉은색 장미, 흰색 장미, 뭐 저도 주변 보면은 장미가 많이 그 덩쿨들 사이사이에 피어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가람님 출퇴근길에 아주 꽃길이더라고요. 출퇴근하는 길 그 풍경이 너무 부럽습니다. 진짜로.
사시는 곳이 순천이신데, 제가 순천에 대해서 아는 거는 그 정원 그거밖에 모르고, 가까이에는 뭐 여수가 있고 딱 그 정도인데, 좋은 곳 있으면 여행지 알려주시면은 한번 놀러가고, 또 섬진강 부근인가요 거기가? 그럼 또 자전거도 타러 갈 수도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해봅니다. 여하튼 꾸준히 출퇴근, 자출로 출퇴근하시고 또 이벤트방도 들어오시고 보면은, 개를 너무 무서워하시는데, 제가 비법 알려드렸죠. 개랑 친해지던지 아니면 확실하게 본때를 보여줘라. 물통 항상 준비하시고요. 너무 마음이 여려서 그렇게 못하겠다 하시면은 그냥 과자 사서 던져주세요. 오늘도 이 라이딩 코스 중에 시바견 하나가 춤을 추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사케 먹고 취한 개니까 피하시는 게 상책인 걸로. 자, 뒤쪽에 프랜시스 형님하고 가람님 보이셨죠? 네. 우리 저의 진짜 큰 누님 라이언 누님 모습이었었고요. 오늘 너무 빠르셔가지고 옆에 가서 인사를 못 드렸네. <laughs> 자꾸 이분 눈에 밟힙니다. 말랑 아둥님. 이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항상 혼자 다니셔. 살라님 좀 챙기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집에서 괜찮으세요? 댁에서? <laughs> 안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질척거림 예약해 놓은 분이 세민 형님. 아둥님도 안 되겠습니다. reservation 해놔야지. 안 되겠어요. 이분들 <laughs> 진짜. 나 혼자 달리는 분들 못 보겠어. 어차피 개 달리는 거 포기했습니다. 화요일, 목요일 그 전에 차라리 필드 라이딩 빡세게 하고 들어와서 화요일, 목요일만큼은 들어와서 조금 뒤에서 혼자 외롭게, 외로우신지 아니면 외로움을 즐기시는지, 자이든 타이든 혼자 다니신 분들 제가 옆에서 좀 찝쩍거려야 되겠습니다. 질척거리고 괴롭혀야 되겠어요. 안 되겠어. <laughs> 자, 오늘도 쿨타임 5분 남겨놓고 또 의록형님이 쿨 다운 합니까? 그 얘기는 하잔 얘기죠? 해야죠. 예. 물음표가 의문문이 아니라 청유형이었던 걸로. 자, 찬이님 모습이고요. 네, 5분 정도 남겨놓고는 다들 좀, 네, 널널하게 타셨던 걸로. 자, 오늘 오랜만에 우리 들어오신 우리 햇살보다 따뜻하고 밝게 빛나는 우리 써니 혜선 누님을 엔딩 요정으로 뽑아봤습니다. 막판에 약간 버그가 있었나 버벅대네요. 제 컴퓨터에 문제가 있나? 발로 때려야 되나? <laughs> 어쨌든 오랜만에 들어와 주신 우리 혜선 누님을 엔딩 요정으로 선정해봤습니다. 누님, 그런 말씀을 하지 마세요. 죄송하고 막 그런 거 왜 뭐 누님 잘못하신 거 없고 실수하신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누님 옆에서 달려드린 거고 다른 분들도 누님 옆에서 달려드렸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저희가 죄송스러운 거지 누님이 죄송해 하실 거 하나도 없다라는 거. 1시간 동안 너무 열심히 달리셔가지고 아마 평소 깜짝 놀라실걸요. 스트라바 로그 파일 올라오면은 네. 어영부영 뭐 되게 느리게 달린 것 같아도 거의 뭐 30km 육박 하셨을 겁니다. 저도 오늘 달렸는데 30km가 넘었으니까. 그러니까 그거 운동 네, 널널하게 한 거 절대 아니고요. 저 땀 엄청 흘려요. 네, 뭐 바닥이 지금 흥건해요. 지금 뭐 위에서 지하수가 샌 거 아니냐 막 이런 소리가 나올 정도로 흥건하게 땀에 젖어 있습니다. 절대로 그런 말씀 하지 않으시는 걸로 죄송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함께 달려주셔서 제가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